해마다 이맘때쯤이면 전국의 엄마들이 배추와 전쟁을 하죠. 저희도 이번 주에 김장해요. 배추 가지러 가볼까요? 이제껏 엄마들이 배추 다 절이면 나중에 김치 속이나 넣으러 갔지 이 나이 먹도록 배추 한번 뽑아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오늘은 그래서 하루 종일 도전일 것 같아요. 여기는 뚱지씨 누나네 밭인데요. 필요한 만큼 배추 가져가라 해서 왔어요. 저희 배추는 늦게 심어서 배추가 잘 안 됐어요. 하지만 여기 배추 농사 잘 됐네요. 역시 베테랑은 뭐가 달라도 다르군요.
그냥 내가 부르면 안 되나?
그래도 무딘 손끝은 아닌가 봐요. 오늘 처음 하는데 제법 손놀림은 괜찮죠?
저거를 빼갖고 가.
어?
저거 이렇게.
빼고 가고.
아, 거기다 버려도 되는데?
근데 배추가 다 차에 실려?
왜 이게 싫지?
이게 너 세고 있어.
갑자기?
이게 39, 여기까지 39, 아까.
알아서 할게.
둘이서 대략 40포기 정도 배추를 따는데 벌써부터 허리, 어깨, 팔, 온몸이 아프기 시작하고 숨도 차네요. 이게 다 운동 부족이겠죠.
50개.
아빠 거까지?
어.
이제 배추를 어느 정도 땄으니 차로 한번 옮겨볼까요?
엄마 싫으면서 더 세봐.
어?
아, 됐어, 됐어, 됐어.
벌레 먹은 게 있더라고. 에이구, 벌레 먹으면 놔둬.
아버지가 힘들지 뭐 아버지가 아이고.
몇 개냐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뭐야? 몇 개월 실은 거예요?
내가 잘못 셌어?
힘드니까 숫자도 잘못 셌네요. <laughs>
19개요?
19개요? 빈 거는 가져갈 수 있어.
고속철도 옆이라 기차 소리가 제법 크네요. 뚱지씨 오래간만에 수레를 끌어요. 잘하네요. 그래도 몸은 기억하나 봐요.
잘 줄게.
아유, 왜 이거 뭐 하려고?
이거 겉절이 위에 덮어도 쓰라고.
거기야, 이 새끼야.
맨날 이렇게.
그걸 왜 가져가고?
또 화를 내는 뚱지씨.
이 새끼야, 버리시고.
뚱지씨 갱년기 증상이 날로 심해지나 봐요. <laughs> 툭 하면 짜증이네요.
몇 개요? 세고 있어?
몰라, 씨. 아유, 벌레 많이 먹었다.
달팽이.
달팽이 좋은 거야. 약 안 챙겨놔갖고. 아이, 배추벌레 생겨.
밭에 거름을 많이 주고 약은 안 하셨다고 하더니 배추벌레랑 달팽이도 있었어요.
어디서 울어?
어디선가 왜가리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왜가리는 보이지 않더라고요.
닭 아니요, 여기 밑에.
아, 더워.
뚱지씨, 마지막 수레예요. 열심히 힘내봐요. 그래도 레이벤이 있어서 참 좋네요. 이걸 다 실어갈 수 있으니. 뚱지씨, 다 실었으면 이제 무를 뽑아봐요. 어머나, 무가 하트 모양이에요. 아, 귀여워. 조곤 안 먹고 잘 놔둘까? 그럴 순 없겠죠?
갓 해다가 신라면 빨간 갓 있으면 여기서 뜯어가 거기는 다 돌산갓이야. 돌산갓이 내 맛있어.
아이고,
그런데 더 잘해, 잘하는 사람.
<laughs> 그것도 잘해야 잘하는 사람이래, 공부가.
뚱지씨 수레 잘 민다고 자랑하다가 엎었네요.
무당벌레가 물었어.
뭐?
갓 자르러 가지.
무당벌레가 나 물어.
다 잘라가지고.
갓, 아니.
어우, 무겁다.
오늘 뚱지씨 열일하네요. 저녁에 힘들다고 하겠어요. 돌산갓이라고 맛있다고 해요. 열심히 뜯고 있는데 제가 오질 않자 먼 산만 바라보고 있네요.
조금 쉬려다가 잡혀왔어요.
이게 돌산 같은 가시랜 마 제일 좋은 거래.
제일 좋은 건 모르겠고 힘들어요.
똥꼬집!
뚱지씨 똥꼬집 발동했어요. 적당히를 몰라요.
아, 많이 넣지 마! 아, 나 이거 많이 넣으면 깎아!
장갑 다 이빨 뻗더라 진짜. 아유, 벌려봐 이 새끼야.
새끼야, 새끼야 하지 말랬지, 새끼야! 내가 네 새끼냐? 그런 맛에 주지?
살짝 맞고 너무 많이 까다로워.
무거운데?
오늘도 또 투닥거리며 배추를 모두 뽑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
가자!
이제부터 제 몫이죠. 차에 실는 것도 실는 거지만 내리는데도 한참이 걸리더라고요. 배추 내리면서 또 힘이 다 빠져버렸네요. 늘 해오시던 어머니들께 감사드려야 해요.
되고 있는 거야?
알 빨간 거 떴어.
힘들어서 대답할 기운도 없단다 아들아.
되는 거야?
겨울은 겨울이네요. 5시가 조금 넘었는데 해는 벌써 퇴근했어요. 제 퇴근 시간은 몇 시일까요?
이제 뭐 하는 거요? 왜?
그냥 있어. 물 때문에 그래. 그거 맨 처음에 초조할 거야. 엄마도 처음 해보는데 배추 처음 절여봐, 엄마.
처음 절여봐?
맨날 할머니들 하는 거 엄마 그냥 다 해놓은 거 가서 양념만 넣지. 자, 이제 엄마 앉을 때 잠깐.
차키 아빠한테 있을 건데. 오, 아빠 아까 차키 어쨌어 인겨.
여기 있다.
됐다. 이제 앉아서 생전 처음 도전. 누가 모르나 그걸? 어떻게 해야지 자세가 나오냐? 이렇게. 그래서
여기 하는.
밑에 받칠 게 뭐가 있어야 되겠다. 얘로 해자. 아, 깜깜해. 그래서 담가. 일단 담가.
그걸 왜 먹어?
간 보는 거야.
물을 달아면 어디다 놓을 거야?
저쪽 갖다 놔서 하나.
저쪽에다가? 그러면은, 아, 여기서 물 써야지, 지금 여기서.
지금은 아직 안 돼.
아, 저기 익었어. 거기서 계속 쓰는 거야?
아직 안 틀어 또.
수제를?
물이 날라가.
어?
물이 하늘로 날라가.
그러니까 그거 해주냐고.
해줘야지. 여기 물 좀 더 받아야 되는데. 물이 날라가서 내가 못했는데.
그러니까 올리는 거를.
어?
그래갖고,
그게 아니라 저기서 물이 날라간다고. 덜 조여져서. 그 얘기를 하는데 뭐.
저기 가는 거야?
처음 하는 거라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서 몹시도 불안한 마음입니다. 속으로 제발 망치지 말자, 망치지 말자 주문을 외우면서요. 금요일이라 교통지옥인가 봐요. 도와주러 오는 친구들은 아직도 도착을 하지 않았어요. 이대로 영영 제가 다 혼자 절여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느끼지만 내년에는 절대로 배추 안 절일래요. 너무 힘들어요. 드디어 도착들 했어요. 교통지옥에서 벗어나느냐고 애썼대요. 하지만 배추는 다 절여져 있었죠.
응.
오늘 밤은 구름이 없네요. 밤하늘에 별들이 많이 나왔어요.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나요? 카메라를 좋은 걸 사야 되나? 그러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많이 필요해요. 구독 부탁드려요.